열혈. 야, 너는 공, 공부하는 거 맞지? 응? 공부하는 거 맞지? 응? 야, 이쁘게 웃고 있지 말고 얘기 좀 해봐 이제. 이 형이 다음에 총 들고 온다. 너 잘하자. 응? 자, 요게 이제 예, 밸브 타임. 요게 시험에 잘 나오지 또 이거. 그 다음에 밸브 오버랩의 조정 장치가 바로 이거예요. 가변 밸브 타이밍 장치고 뭐 씨브이브이티나 씨브이브이아이로서 어, 밸브 오버랩을 조절할 수 있다. 공회전 저속일 때는 밸브 오버랩 구간을 적게, 고속일 때는 밸브 오버랩 구간을 최대로. 그리고 이때 사용되는 게 바로 오일 컨트롤 밸브예요. 오일 컨트롤 밸브. 좀 이따 오일 컨트롤 밸브도 보죠. 지금 헤드 뜯어놨어요. 그 공구 사가지고 이 주 만에 뜯어먹었어요. 안 맞아가지고. 다 뜯어놨어요. 지금 헤드하고 실린더 헤드 내려놨으니까. 네. 그 밑에 또 가변 흡기 시스템이라는 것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이거하고 좀 달라서 그 학생분들이 많이 혼동시키는, 혼동하는 그런 장치예요.
음.
이 가변 흡기 시스템은 가변 밸브 타임하고는 다른 거예요. 요즘 차량들 이천이십, 한 십 년, 십오 년 이후 나온 차량들은 대부분 적용돼 있어요. 흡기 쪽에 진공을 이용해서 흡기 쪽에 그 밸브를
파일을 어떻게 선택해야 돼요?
사진이요?
열고 닫고 해요.
네, 파일 이걸 선택해야 되는데
이건 스로틀하고 다른 개념인데 이거를 어, 열어주면은 통로가 굉장히 짧아져요.
아, 그거 휴대폰에 있는 거 옮겨가지고 하긴 했는데,
이걸 닫으면 통로가 굉장히 길어져요. 들어오는 공기 통로가.
움직여, 휴대폰을 움직여야 돼? 여기서 안 되고?
그래서 어, 들어오는 흡기 쪽에 그 전달 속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바탕화면이나 이런 거 까는 게 아니고요?
그럼 양을 조절할 수 있는
이게 있어야 돼?
아, 파일, 파일을 옮겨서 그거를 올렸어요.
거예요. 저속일 때는 공기가 많이 필요 없어요.
휴대폰에 있는 거를.
저속일 때는. 그래서 흡입 통로를 길게
아, 그래요? 그럼
휴대폰에 사진 있으시죠?
만들어요.
사진 아무거나?
그러면 어, 압력 차이 때문에 발생된 공기량 부조가 많이 해소가 돼요.
예.
그럼 적정량의 공기만 들어갈 수 있어요.
카톡으로 하면 안 돼?
근데 고속일 땐 공기가 많이 필요하죠.
모르, 모르겠어요. 사- 상관없을 수도 있고.
그때는 들어오는 통로를 짧게 만들어요. 그러면 다량의 공기를 한 번에 흡입할 수가 있어요. 그럼 출력이 상당히 효율이 좋아져요. 어, 최대 출력이 한 십 퍼센트 정도 증가돼요. 십 퍼센트면 어마어마한 거죠. 십 퍼센트 정도의 향상 효과가 있어서 요즘 차량들은 대부분 이걸 설치하고 있어요. 이천십 년 이후 십이 년, 십삼 년 이런 차량들은 대부분 적용돼 있어요. 그 이후부터. 요거 망가지면은 가속할 때 출력 부족 느낄 수 있어요. 출력 부족.
아, 아니면 그냥 아무거나, 아무거나 가지고.
음, 아무거나 하나, 하나 할까요? 그러면? 나는 계속 안 되네.
열심히 공부하시는군요.
예, 예, 예.
총 같은 건 쏘지 않아요.
예, 예, 예.
걱정하지 마세요.
예.
자, 넘기겠습니다.
이거 안 돼.
이제 엔진 본체 점검을 해보도록 하죠. 실린더가 깎이잖아요. 그쵸? 실린더는 왜 깎이냐면 피스톤이 오르락 내리락하면서 깎여요. 피스톤이 오르락 내리락하면서. 그럼 실제적으로 피스톤하고 마찰되는 부분이 어디냐면은 그 압축링, 오일링, 즉 피스톤 링이에요. 실린더 벽을 긁어내리는 거. 피스톤은 직접 닿지 않아요. 피스톤이 직접 닿아버리면 대박 사건 터지는 거예요.
터지나요?
예? 기스가 빡빡 나는 거죠. 기스, 기스가. 링이 적당량 쫙 박아줘야 돼요. 이렇게 링이 잘 박아줘야 돼요. 피스톤은 스커트부가 닿아줘야 돼요. 스커트부. 그래야 어느 정도 균일한 마모를 보장할 수 있어요. 안 그러면 편마모돼서 나중에 blow-by 가스 대량 발생돼요. 아반떼처럼 문제가 생겨요. 가장 큰 원인이 이제 실린더 피스톤 접촉, 그 다음에 흡입가스 중 먼지와 이물질, 연소생성물, 농원 혼합기, 하중 변동. 자, 여기서 농원 혼합기 나오죠? 이거 인젝터 고장나면 인젝터가 막 쏘잖아요. 흘려가지고 leak 된다고 그러죠. 인젝터가 막 흘러나올 때 조금씩. 이때 농원 혼합기 되면서 엔진 실린더도 박살내나요. 그리고 또 저것도 있어요. 점화코일 하나 망가졌어요. 그냥, 그냥 타고 다니면 어떻게 돼? 타지 않은 연료가 퍽퍽 나가죠? 이때 발생될 수 있는 거 실린더 벽. 그 다음에 또 뭐가 있겠어요? 이게 그대로 검은, 검은 연기 돼서 나가니까 촉매. 삼백만 원짜리 촉매가 훅 가는 거예요, 그냥. 그리고 칠만 원짜리 산소센서 두 개 훅 가는 거예요. 산소센서까지. 깜댕이가 화학 덮여가지고 저기 위에 엔진 봤잖아요. 이렇게 <laughs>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애가 살아나겠냐고.
이게 안 돼.
예? 이미 신통을 조여놨는데 안 살아난다고. 그러니까 이런 거 잘 보셔야 돼요. 이런 거 잘 보셔야 돼요. 실린더 마면이 가장 큰 곳은 상사점, 즉 피스톤이 제일 많이 올라오는 곳. 그쪽이 열, 압력이 엄청 높고 충격을 크게 받기 때문에 피스톤이 한쪽으로 쓰러질 가능성이 높아요. 한쪽으로 쓰러질 가능성, 피스톤이. 딱 맞진 않잖아요. 약간의 간격이 있잖아요. 그 간격이 천분의 뭐 백분의구나. 백분의 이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그 정도인데, 예, 그 정도의 간극 때문에 얘가 약간의 진동이 생겨요. 이렇게 움직이면.
그냥 아무, 아무거나 사진.
음, 안 돼.
그런 것 때문에 위에가 가장 많이 깎이고 축방향보다는 축의 직각방향이 가장 많이 깎이는 거예요.
카톡으로 해도 안 돼.
또 하나가 피스톤 링의 호흡작용이라는 게 있어요.
음,
이 호흡작용이 뭐냐면은 피스톤 링이 그 자리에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조금씩 위아래로 움직여요.
아, 아무것도 없네. 어,
이렇게. 그 피스톤에 링이 꽂히는 부분이 좀 커요. 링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
음.
그래서 얘가 이렇게 약간 위아래로 움직인다고. 이 움직임. 이 움직임이 실제적으로 피스톤, 그 피스톤에 의한 실린더 마멸을 촉진시켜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엔진오일 관리 잘 하셔야 돼요. 엔진오일. 엔진오일 관리를 잘 못하면은 이 피스톤 링의 움직임이 방해를 받는다고. 방해를 받. 이게 또 심하게 깎아내린다고. 실린더 벽을. 그래서 엔진오일 관리 잘 하셔야 돼요. 아까 이 학년들도 보니까는 뭐 육 개월마다 교체하냐, 언제마다 교체하냐 그러는데 자주 교체하는 게 최고지. 자주 교체하는 게. 일반적으로 육 개월 미만이면 키로수로 교체하고, 이, 어, 오, 그 키로수가 도달하기 전에 기간이 도달하면 육 개월 이내엔 도, 교체를 하는 게 최선이에요. 육 개월 이내에 교체하는 게. 그래서 일 년 보장할 수 없어요. 엔진오일이 좀 먹기 때문에.
이거야? 응, 맞아.
자, 피스톤 간극.
글쓰기에서 이거 글 돌리면 돼.
아, 요거에 대해서 배웠었죠? 기억나세요? 전에 한번 했었는데 모를 수도 있지 뭐. 항상 가르치는 게 편해.
아무, 아무거나, 아무거나 써야 되는 거야?
그래서 아무도 몰라. 아무도 몰라. 아무도 모르니까 또 해도 몰라.
전기과학 기술대.
계속해도 몰라.
이거 써야 되는 거야?
음, 좋아요.
음,
피스톤과 실린더 사이엔 간극이 있다고 그랬죠. 간극. 그죠? 어느 정도의 간극이 있어요. 그 사이를 메꾸는 게 바로 피스톤 링이에요. 그리고 피스톤 링만 가지고는 안 돼요. 거기에 오일이 적당량이 묻어 있어야 돼요. 그래야 그 가스를 많이 메꿀 수 있는데, 사실 이 가스량이 좀 이게 좀, 좀 그래요.
이거 그냥 이름?
이거를 적게 하면 엔진 출력이 좋아져요.
예, 예.
이 가스량을 적게 하면. 그럼 이걸 또 가스량을 적게 하자니 어떻게 되냐면은 내부 압력이 굉장히 높아져요.
이름만?
그럼 링이 받는 압력이
이걸 해야 돼, 이걸 해야 볼 수 있는
예, 예, 예,
어마어마하겠죠.
거야?
예, 예.
음, 그 다음에 영상 가는
압축 압력도 높아진 효과가 나타나고, 처음에 출력이 좋아서 좋겠지만 나중에 보면 각 부가
이거? 어떤 거야?
승인이 돼야 아마 볼 수 있을 거예요.
받는 힘이
아직?
승인이.
엄청나요. 그래서 응력이 쌓여나가는 거 안쪽에.
금방 안 되겠구만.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약한 놈이 깨지는 거예요. 이거 적당량 하는 게 만드는 놈이 잘해야지. 우리가 사는 놈인데 그걸 어떻게 알아? 그죠? 파는 놈이 알아서 잘해야지. 내가 이 연구를 통해서 이 엔진은 적당한 힘이 어느 정도다. 그래서 이 blow-by 가스량을 잘 정해야 돼요. 잘못 정하면 여러 가지 사태가 생기는 거예요. 이게 blow-by 가스량이 너무 적으니까 어, 택시 운전기사들 엄청 밟아대잖아요. 그런 차들 금방 링 박살나고 피스톤 박살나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 양을 또 너무 헐렁하게 해놓으면은 blow-by 가스량이 엄청나요. 엔진 출력이 떨어지면서 오일이 금방 손상이 돼요. 오일이 금방 까마고. 오래된 차일수록 점점 blow-by 가스량은 많아지는 게 당연하겠죠. 만욕이 되니까. 이제 금속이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한 내구성이 오십만 킬로미터까지 가긴 하는데, 그건 여러분이 관리를 엄청 잘했을 경우에. 저렇게 관리하면 어떻게 돼요? 오만에 끝장나는 거예요. 그냥 오만에 얘는 아웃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네. 관리를 잘했을 경우가 그렇다는 얘기예요. 엔진오일 관리 잘하고 냉각수 관리 잘했을 때 그때가 한 오십만이 보장이 되는 거예요. 내구성. 요즘 차는 다 오십만까지 문제 없어요. 거의 엔진은. 껍데기가 썩어서 바꾸고 있어요. 다들 마음에 안 들어서. 그쵸? 껍데기가 마음에 안 들어서, 뭐 하체 삐걱 소리가 마음에 안 들어서, 타고 다니니까 좀 그래 이러면서 모양이 그래, 하차감이 없어 이러면서 팔고, 대부분 그렇게 바꾸시더라고 보니까. 네. 자, 이 간격이 너무 크다. blow-by 가스가 많아지고 압축압력 떨어지고 출력 떨어진다. 당연하죠, 그렇죠? 옆으로 팍팍 새니까 압축압력. 연료 소비량 증대되는 건 당연하고, 피스톤 슬랩, 옆으로 흔들리는 현상을 슬랩이라고 그래요. 옆으로 흔들리는 현상. 이런 현상이 심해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한마디로 엔진의 잔진동이 엄청 증가해요. 자, blow-by 가스는 주성분이 탄화수소예요. 연료란 얘기예요, 연료. 그렇죠? 공기와 연료 혼합가스. 왜냐하면 압축 횡격 때 많이 발생되니까 blow-by 가스는. 그래서 이게 오일하고 이렇게 붙어가지고 그냥은 희석이 잘 안 되는데 열받기 시작하면 서로 희석돼요. 열받기 시작하면. 그럼 이제 까만 슬러지가 생기는 거예요. 슬러지. 여러분 저때 슬러지를 봤었는데 여러분 차도 실제적으로 그런 슬러지가 오일팬 바닥에 쫙 깔려 있어요. 오일팬 위쪽으로 쫙 깔린다. 미세한 거는 필터로 걸어내서 교체해버리죠. 그쵸? 근데 이제 열받아서 생긴 것들은 크랭크 쪽에서 열받아서 생긴 거는 밑에 오일팬 쪽에 곱게 쌓여 있어요. 여러분 오일팬 이렇게 뜯어가지고 이렇게 싹 보잖아요. 잘 관리하는 것도. 손으로 이렇게 보면 이 정도 깊이로 이렇게 뭐가 진흙처럼 나와요. 이렇게. 아주 찐덕찐덕한 게. 대부분 차가 그걸 피할 수 없어요. 슬러지는 어쩔 수 없이 생기는 거예요. 간격이 만약에 작다. 이런 차들이 뭐예요? 비엠더블유. 응? 비엠더블유나 뭐 벤츠 이런 차량들, 응? 람보르기니 이런 것들은 굉장히 간격을 작게 해요. 왜냐면 출력이 목숨 거는 엔진들이라서. 대신에 어떻게 돼요? 엔진 수명이 비교적 짧아요. 현대기아처럼 내구성이 좋지 않아요. 내구성이.
현대기아도 이거를 비엠더블유 따라하다가 그때 한번 망했었어요. 엔진 하나가. 그 다음에 이제 다 다시 또 링 교체를 했죠. 링 간격이 작은 거, 큰 걸로 이렇게 커지게 blowback 가스량을 좀 포기한 거예요. 그러면서 문제가 다 자연스럽게 해결됐어요. 욕심 부렸다는 얘기지, 엔지니어가. 욕심 부리려면 다른 부속도 좀 바꿨어야지. 그것만 바꾸면 어떡하냐고. 그래서 단가 절감하면서 최대 효과를 얻으려고 했지만 문제가 일부 차종에 생겼어요. 자, 실린더 압축압력 시험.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정비소에서 하는 것들이에요. 여러분이 차를 타고 있는데 엔진이 붕붕붕붕붕 규칙적으로 붕붕붕붕 되고 있어. 징징징 진동을 한다. 이게 부조라고 그러죠, 이거를. 부조는 두 가지래요. 규칙적인 부조와 불규칙적인 부조가 있어요. 불규칙 부조, 규칙 부조. 저건 이제 규칙적인 부조에 대한 거예요. 엔진이 진동을 하는 것 같아, 이렇게 규칙적으로. 그 원인 중에 하나가 이제 압축 압력이 서로 균일하지 않을 때예요. 여긴 좀 많이 마멸되고 여기는 덜 마멸되고 이런 거. 이런 현상이 생겼을 때. 그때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압축압력 측정 시험이에요. 압축압력 측정 시험. 압축압력 측정 시험은 워밍업해서 엔진을 정상 온도까지 올려놓고 시동 끄고 시동 안 걸리게 다 빼버려요. 저압 플로우 뭐 싹 빼버리고 흡기호스도 빼버려요. 그 상태에서 cranking만 가능하게 이렇게 놓고 압축압력 게이지를 저렇게 설치한 다음에 실제로는 네 개 다 설치해요. 네 개 한꺼번에 놓고 하면 되지. 현장에서는 네 개 설치하고 나서 cranking을 해요. 최대 압력 올라올 때까지. 여러 번 해봐가지고 최대 압력이 각각 얼마인가 쭉 보는 거예요. 어, 규정 압력의 칠십에서 백십 퍼센트 사이에 다 들어왔나 확인하고, 또 하나는 각 실린더별로 편차가 십 퍼센트 이상 나지 않나. 얘만 너무 낮아 또는 얘만 너무 높아, 이런 실린더가 있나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불량이 나오면 그때 이제 엔진을 해체해서 정비를 해야겠죠. 엔진 해체하기 전에 원인을 찾는 방법이에요, 이게. 여기서도 어, 실린더 헤드를 기준으로 아래쪽이냐 위냐를 구분하는 방법이 습식 시험이에요. 습식 시험은 여기다가 소주 한 잔 정도의 엔진 오일을 부어버려요. 거기 실린더에, 불량 실린더에다가, 불량 나온 거에다가. 그리고 나서 cranking 했을 때 얘가 순간적으로 정상을 찾는다. 근데 좀 이따 다시 또 나빠졌어. 이거는 엔진 오일에 영향을 준 거죠. 엔진 오일은 밑으로 흐를 거 아니에요, 이렇게. 보시면 밑으로. 즉 실린더와 피스톤 사이가 문제가 생겼다는 뜻이에요, 그거는. 근데 얘를 부어도 별반 큰 변화가 없어. 그럼 이건 무슨 원인이냐면 밸브 쪽, 밸브 밀착성을 봐야 돼. 밸브 실린더 헤드 쪽. 그쪽에 밸브 밀착성이나 이런 게 떨어지는 거야. 뭔가 원인이 돼서.
예전에 그 세녹스라고 이상한 연료 막 넣은 적 있잖아. 칠십 년, 팔십 년대.
네. 네.
그 엔진이 열이 너무 높아가지고 밸브 변형을 초래했다고 그래서 밸브를 변형시켰어요. 한 삼만 킬로 열심히 탄 다음에 예, 딱 팔아버리면 그 사람이 타고 나서 이거 왜 이래? <laughs> 이거 왜 이래? 밸브가 변형돼가지고 열 너무 뜨거워가지고 어, 밸브에서 새는 거예요, 이제 조금씩.
음.
그런 현상이 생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진공도 측정이라는 게 있어요. 진공도. 이것도 이제 현장에서 많이 사용하는 건데 얘가 사실은 좀 어려워요. 진공도는 어떤 거냐면은 엔진의 흡기다 이거는 진공을, 진공 상태예요. 즉 완전 진공은 아니고 절대 진공은 아니고 대기압보단 낮은 상태. 이거는 가솔린 엔진에만 해당하는 거예요. 디젤에는 이거 할 수 없어요. 디젤은 항상 공기가 가득 들어가기 때문에 진공 시험 할 수 없어요.
음.
디젤 엔진까지 이거 하겠다 그러면 이제 미친놈 소리 듣는 거예요. 이건 안 돼요. 가솔린 엔진에만 할 수 있는 거예요. 항상 공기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서 시동을 걸어놓고 그때 진공 상태가 얼마인가를 봐요. 이 실험은 주로 그 불규칙적인 부조를 찾아내는 거예요. 공기 누설되는 데가 있나, 응? 어디 터져가지고 공기가 이렇게 슥 들어오고 있나, 그런 거 확인할 때 쓰는 방법이에요. 이걸 통해서 이제 진공도가 규정값 안에 들어오면은 이거 진공 공기 새는 건 아니다. 어떤 조절장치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판단돼야죠. 조절장치에. 근데 여기서 진공이 안 맞으면 어 이거 어디서 누설되고 있어. 공기가 깨졌거나 호스 찢어졌거나 응? 누설 공기가 들어온다는 얘기죠. 계속 들어오고 있는 공기가. 저도 최근에 이거를 수리하다가 알아냈는데 이 현대 <laughs> 남부사업소 맡겼다는데 이 자식 호스를 끼웠는데 이 밑에 부분 호스를 접어서 계속 접었어. 호스가 접혔어. 이렇게 에어 호스가 이렇게 접혀가지고 이만큼이 찢어지니까 아주 조금씩 누설된 공기가 아주 조금씩. 이것 때문에 계속 부조가 오는 거야. 공회전 때만. 가속하면 또 사라지고 공기가 너무 조금 들어오고 있으니까 차이가. 찾았는데 엄청 시간 걸렸어. 그걸 찾는데. 하필이면 그 안 보이는 밑에 부분이 이렇게 끼우다가 접힌 거야. 밑에가 얇아가 접혀가지고 그걸 몰랐지. 증상들이 참 찾기 어려워. 자, 이번엔 실린더 헤드 정비. 좀 이따가 이제 쉬는 시간 뒤에 헤드를 저기 가서 볼 텐데, 이 실린더 헤드는 일반적으로 저 헤드가 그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변형이 심해요. 블록과 알루미늄을 보면은 대개 블록과 실린더 헤드를 비교해 보면 실린더 헤드가 대부분 그 변형이 와요. 조임이 틀려졌을 때 아래쪽은 금속이 많기 때문에 잘 버티고 위쪽에 헤드가 변형되는 경우가 많아요. 얇기 때문에.
그래서 이 헤드 변형도를 측정을 해서 불량하면은 깎긴 뭘 깎어, 교체지. 저 저기 어디야, 인도 형님들, 응? 파키스탄 형님들은 저걸 가공을 하대. 진짜 정말 그 기술은 정말 <laughs> 끝장나던데. 와, 저거를 가공을 해서 다시 살리더라고. 응? 몇, 몇십 년 탄 거를 다시 또 살려요. 기가 막힌, 저것도 깨진 것도 저기를 용접을 한 다음에 <laughs> 연마를 해가지고 평면을 만들어내는 신기술을 가진 분들이더라고. 대단해 하여튼. 근데 그 엔진은 얼마 못 갈걸. <laughs> 이 레벨이 되면 쫙 갈라질 텐데. 어쨌든 당장은 괜찮아요. 그렇게 깎아서 해놓으니까. 어마어마한 기술력들이 있더라고. 어쨌든 그렇게 해서 어, 다시 한번 사용하도록 돼 있는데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지는 않을 거예요. 대부분 헤드를 교체하지. 신품으로 교체. 아직 그 헤드 얼마 한다고 차값이 얼마인데 이러면서 교체를 하게 되죠. 옛날엔 저거 다 재사용했어요. 평면 연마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실린더 boring인데 이 boring은 아, 측정을 해봤을 때 너무 많이 마멸됐다. 이런 경우 boring을 하는 거예요. blow-by 가스가 굉장히 많아졌어. 이런 boring. 이 boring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하냐면은 깎아요. 응? 실린더를 깎는다고. boring 기계 머신으로 깎아요. boring machine으로 깎게 되면은 거친 이빨이 깎았기 때문에 굉장히 거칠어져 있어요. boring으로 일정 치수로 깎은 다음에 반드시 honing을 실시해야 돼요. 저게 수성절삭이에요. Honing. Honing은 숫돌로 연마하는 거예요. 연마. 이 연마하면 무조건 영 점 이 밀리미터가 날아가 버려요. 이것까지 감안해서 이제 작업을 해야죠. 그래서 피스톤을 좀 더 큰 사이즈로. 이걸 악용하는 게 그 경주용차들 bore 하는 거예요. Bore. 경주용차들 그 bore를 크게 해가지고 배기량을 약간 증대시키는 아주 얍삽한 방법이죠. 그러면 출력이 증대되잖아요. 좀 배기량이 증가돼가지고. 이천 씨씨가 똑같은 이천 씨씨가 아니라 얘는 이천십오 씨씨 이렇게 되는 거예요. 풀로 했을 때 조금씩 증가되는 거지. 배기량마다. 이게 이제 실린더 boring. 네, 조금 쉬었다 하도록 하죠.